앉아. 옳지. 손. 이쪽 손. 이쪽 손. 아니. 손. 이쪽 손. 옳지. 이쪽 손. 옳지. 엎드려. 엎드려. 빵. 보라, 빵이 뭐야? 옳지. 옳지. 다시 하자. 일어나. 보라, 일어나. 옳지. 다시 할 거야. 손. 이쪽 손. 보라, 이쪽 손. 옳지. 이쪽 손. 옳지. 엎드려. 보라, 엎드려. 엎드리세요, 보라. 보라, 엎드려. 엎드려. 옳지. 빵. 보라, 빵이 뭐야? 빵. 빵. 뒤집어야지. 보라, 빵 뒤집어야지. 옳지. 옳지. 한 번만 더 하자. 잘할 수 있겠다. 일어나. 보라, 일어나. 보라, 일어나세요.
아니야, 안 일어날 거야? 이거 학대야? 이거 강아지 학대야?
<laughs> 어떻게 이 각도로 찍어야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여기 뒤가 너무 보이면 안 돼.
강아지 학대 아니야. 놀자. 어, 놀자.
우리 놀자. 우리 놀기로 했잖아.
그래. 귀찮아?
보라, 일어나.
귀찮아?
일어나.
옳지.
옳지. 앉아. 마지막이야. 앉아. 옳지. 손.
옳지.
이쪽 손.
옳지.
이쪽 손.
옳지.
엎드려.
옳지.
빵. 보라, 빵. 어떻게 해야 돼?
빵.
빵. 빵. 보라, 빵. 그러면 뒤집어야지.
빵.
빵.
보라, 빵.
빵. 빵. 하면 어떻게? 엎드렸어. 엎드려. 보라, 빵. 보라, 빵. 뒤집어야지. 보라, 빵. 이쪽 보여주세요. 빵. 빵. 옳지. 빵. 옳지. 빵. 아, 한 번만 더 하자, 보라야.
보라야, 빵 해야지.
보라, 빵을 해야 영상을 올릴 수 있어.
빵! 이렇게 해야지.
한 번 더 하자. 될 때까지 하자. 그렇지. 이거 간식을 보여주면 안 돼. 간식을 위에. 일어나. 보라. 일어나. 일로 와.
근데 보라도 생리 중이라 가지고 몸이 힘든 것 같아.
일로 와. 옳지. 보라. 이제 안 보여줄 거야, 이거를. 앉아.
오, 쭉쭉.
스크래치. 보라, 앉아. 어우, 스크래치. 피 흘린다. 앉아.
피곤해, 보라.
손. 왜 안 돼? 이거 먹지 마. 닦아줄게.
아니, 자기가 먹는 거 원래.
그래?
어. 원래 잘 자기가 치우는 거야, 자기 흔적을.
네. 이게 생리대 이런 거 사야 되잖아요?
아니, 걔들은 자기 거 자기가 다 먹어.
앉아. 보라. 보라, 이거 봐. 앉아. 보라, 일로 오세요. 응. 손, 손. 옳지.
옳지.
이쪽 손. 보라, 이쪽 손. 이쪽 손.
옳지.
엎드려. 엎드리세요. 옳지. 빵. 보라, 빵이 뭐야?
와!
잘했다. 성공!
마지막 딱 한 번만 우리 더 해보자.
빵했어.
완벽한 거.
아니, 아니, 이제 끝이야, 끝.
이제 괜찮아?
이제 끝. 한 번 더 주세요.
알았어. 일어나. 보라 일어나. 일어나면 줄게요.
힘들어, 보라.
그래, 이거 편집 이렇게 잘 해가지고 해보면.